안녕하세요. 수영 못한 말이에요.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는 접영할 때 상체가 잘 안 뜨시는 분들, 호흡할 때 박자가 잘 안 맞으시는 분들, 또 호흡할 때 뭔가 잘 안 떠요. 잘 안 맞아요. 그러신 분들 특징이 뭐 S자를 하다가 땡긴다거나 아니면 팔꿈치가 뒤로 빠진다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일단 접영할 때 왜 상체가 안 뜨냐면 물을 못 눌러서 그래요. 자, 한번 제가 한번 눌러볼까요? 자, 물을 못 누르는 얘는 잘 보세요. 자, 이런 거예요. 아니면은 내가 그 몸을 누르고 있어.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누르면은 그냥 가슴 내밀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자, 한번 가볍게 누르면은 어떻게 되나 볼까요? 되게 잘 떠. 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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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당겨. 뜨네. 뜬다. 이렇게 뜨면서 나가잖아요. 되게 간단한데 얘가? 안 뜨면 어떻게? 안 뜨면 들죠. 안 뜨면 들어볼까요? 다음이 문제예요. 들어버리니까 더 가라앉아 버리네. 한번 볼까요? 만세 접영하는 이유 중 하나죠. 네. 어떻게 해야 되냐? 아, 들지 마세요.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이 느낌만 이해하시면 돼요. 보면 얘를 잘 못 쓰는데 그냥 하이 엘보만 하시는 분들 있어요. 어설픈 하이 엘보. 선수도 아닌데 난 이제 수영 3개월 배웠어. 근데 막 선수 폼 따라해요. 나 박태 아니야. 막 선수 폼 따라해요. 뭐 안 떠요. 자유 한 30바퀴 돌고 나서 따라해보세요. 안 돼, 안 돼. 일단은 기본을 하셔야 돼요. 기본적인 누르는 거. 이 상태에서 그냥 눌러서 당기고 들어가면 끝이래요. 아주 간단하게. 자, 볼게요. 볼까요? 일단 되게 편해요. 편해. 그냥 누르고 밀면서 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저희 못하는 줄 알아요, 사람들이. 이제 저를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야, 너 접영도 못하는데 이거 뭐 맞는 거야 아닐까 그러시는 분들 있어요. 그냥 보면 이제 장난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접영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끈을 꽉 묶어야 돼요. 스타트 하다가 벗겨질 뻔한 적이 있었어요. 잠깐만요. 끈을 좀. 자, 저는 말로 하지 않습니다. 행동으로 보여드리죠. 아직도 수영복 끈을 잘 못 묶어요. 자, let's go. 저번에 스타트하다 수영이 벗겨졌어요. 꽉 묶어야 돼요. 아주 꽉. 물이 터질 정도로 말이죠. 요즘 제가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. 요즘 치킨을 많이 못 먹고 있어요. 접영 몇 미터 해볼까요? 50m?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. 호흡 바로. 호흡할 때 뛰어야 됩니다. 자, 그냥 눌러서 당기면 됩니다. 자, 보면 힘들어 보이나요? 안 힘들어 보이나요? 힘들어 보여? 안 힘들어 보여요? 보면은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. 사실은 뻥이고 힘들어요. 아씨, 사실 힘들어요. 아유, 오랜만에 힘드네. 안 힘든 척하는 연기예요, 사실. 사실 힘듭니다. 아유, 다리 힘들 것 같아. 자, 농담이고. 자, 오늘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. 접영할 때 뜨는 방법 뭐라고요? 눌러, 눌러 뭐라고요? 눌러, 눌러, 눌러. 물을 눌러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됐어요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안녕.